삐졌다고 할 수 있지. 비 안 오니까 가서 타자. 하승아. 하율이 하승이 한 번씩 각각 열 올라가지고 왜 내가 데리고 나 폴딱 뺏겨 나가가지고 하율이가 진짜 너무 힘들었어.
도착한 거야?
도착한 거야. 또 애기 아빠랑 가자. 팔 빼고 이쪽 팔 빼고.
네.
이쪽 팔 아니고요.
여보 이거 빨대 꽂을게요. 꽂아?
안녕.
내려 하율아. 자, 저쪽 형 누나 쪽으로 내리는 거야. 또 딸기만 나와.
아, 밑에를 못 줘서 그래 그럼.
응. 쭉쭉쭉 왜 멈췄어?
올라갈 거야. 모래 이건 여기. 아, 여기는 모래. 엄마, 엄마 이게
너무 위험하다 이거.
<laughs>
뭐냐? 엄마 이게 뭐니? 이게 뭐니? 같이 가. 엄마 같이 가.
하승아 이쪽으로 나와서 좀 타라니까.
불빛에 바짝 붙어 하승아. 어디 가요?
아, 헬카보 불러.
모델 카봇을 보러 간대. <laughs>
하다만 백운호수 왔어요 해야지.
아주 배고 부족했어요.
잘했어요. 사랑해요.
사랑해요.
응.
누나! 누나!
형 보러 그렇지.
누나?
근데 웬일로 밖에 나서 누나라 그러냐?
누나? 누나?
하승아 그러고.
누나?
하다마 안녕 해줘.
안녕.
눈이 안 보여. 장스크 때문에. 뭐라고?
호두.
호수 좋아해?
응.
호수가 넓다 해야지.
응? 응? 번쩍거려.
오, 오. 아둥바둥, 아둥바둥.
준비.
오케이.
겁나게 무거웠나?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우리. 자, 우리 겁먹지 말아요. 괜찮아요. 엄마 운전 잘하고 있어. 눈 감으세요, 무서우면. 자, 부드럽게 꺾어보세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더 감아야, 더 감아야 돼, 더 감아야 돼. 오케이. 푸시고요. 뒤에 차 옵니다. 오케이, 서면 돼, 그냥. 알아서 피해가. 잘했습니다. 출발. 이렇게 보내고, 우린 또 여유롭게. 잘하고 있다.
재밌다, 재밌다.
잘하고 있다. 재밌다. 하담이 재밌다. 오케이. 여기 주차되어 있는 차들이 있어서 이쪽에 붙어야 되네. 잘하고 있어. 자, 이제 이쪽으로 붙을게요, 살짝. 우리 우회전해서 올라가야 되니까. 집까지 갈 수 있겠어요?
아, 모르겠어요.
<laughs> 피. 오케이. 발 떼면 돼, 이제. 잘했어. 하이파이브. 예. 이쪽부터 백밀러로 봐. 차에 오나 안 오나. 안 오면 쓱 가세요. 오케이. 잘하고 있어. 자, 이왕 하는 거 집까지 한번. 내리막길이니까 아까처럼 브레이크 뗐다 밟았다 뗐다 밟았다 하면서 맨날 보던 오전초를 운전하면서 지나갑니다. 오케이, 잘하고 있어. 이 정도 속도 아주 좋아. 엄마 운전 잘해? 엄마 운전하는 거 마음에 들어? 진짜로? 엄마 화이팅 해줘 그럼.
엄마, 화이팅!
Thank you.
아, 너무 잘해. 역시 면허 있는 여자야. 예, 늘 가던 길이죠, 여기? 여기를 운전해서 가고 있어요.
엄마, 집까지 가봐.
엄마가 집까지 갈 거야, 안전하게. 붕. 자, 우리 하율이가 졸업한 해나라 유치원이 옆에 지나갑니다. 지금은 더 이상 유치원이 아니지만. 자, 이제 요 과속방지턱 앞에서 우리 들어가야지?
네.
오케이.
여기가.
멈춰서 핸들 꺾어주면서. 오케이. 너무 잘했어. 이제 그냥 쭉 들어가. 야, 집까지 왔다. 멈추시고. 자, 요거 피. 오케이. 너무 잘했어. 너무 잘했어. 아, 너무 잘했어. 오케이.